백 회장 골프 매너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이니까 실수하지 않게 조심해.
예.
석준아, 너도 갈래?
전 오랜만에 라이딩 나가려고요.
<laughs> 그래라 그럼.
엄마 다녀올게. 네. 아버지 같이 가시죠.
고객센터 일은 잘하고 있는 거니?
적응돼 가고 있어요.
다행이구나.
보육원 때문에 형 속상해하지 않아요?
전혀. 그런 거에 신경 안 쓰고 업무 실적으로 능력 보여주겠다고 하더구나.
그래요?
형만한 아우 없다고 석환이 마음 씀씀이가 그렇게 넓어.
아이고, 순정이가 더 좋아하네. <laughs> 민지야. <laughs> 좋아? 좋아?
레옹! 레옹아.
우리 강아지예요.